소개해드릴 정보는요, 남자 아이롱펌. 오늘 또 남자 머리에 대해서 좀 정보를 알려드려 볼까 합니다. 네, 일단 남자 아이롱펌은 보통 하시는 분들을 보시면 만족하시는 그 포인트가 있습니다. 그 직모이신 머리신 분이에요. 오늘 아이롱펌의 정보는 시술 과정은 일단 제 고객님이십니다. 고객님이시고 저한테 한 4년 정도 머리를 하셨어요. 꾸준히 아이롱펌 15번 정도 하셔서 제가 요거를 제가 고객님이 이 머리를 했는데 만족하신 부분이 있어서 고객님 머리가 어떤 점이 꾸준히 아이롱펌을 하실 수 있는지 물어봤더니, 저는요 일단은 머리도 오래 가는 것 같고 직모인 부분을 정말 자연스러운 반곱슬처럼 넘어가는 머리로 만들어줘서 저는 만족하기 때문에 아직도 이거를 계속 했다가, 물론 제가 아이롱펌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저는 일반 펌도 하고 아이롱펌도 하고, 하지만 고객님께서 그 아이롱펌의 차이점을 제가 물어봤더니 일반 펌은 약간 부시시하고 뿌리 부분은 많이 안 살고 좀 굵게 발면 뿌리 부분은 안 살고, 좀 강하게 하자니 뿌리 부분 사는데 중간 부분과 끝 부분이 너무 빠글거린다 그래서 손질하기 힘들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자연스럽게 나오고 뿌리도 요즘 유행하는 포마드나 아니면 뭐 가르마펌 이런 식으로 해드렸는데 좀 세련되게도 좀 자기가 봤을 때 내 얼굴이 좀 잘생겨 보인다든가 이런 부분이 마음에, 그리고 아이롱펌 하시는 분들은 다 일이 잘 되시는 것 같아요. 이거는 거짓말이 아닙니다. 그죠? 제 손님들 보면 아이롱펌 하신 분들은 자기에 대해서는 어떤 디테일한 부분이 있으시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, 아니면 또 면접 보러 갈 때 뭐 제가 고객님한테 이거 한번 권합니다. 면접을 봐도 어느 정도 다 붙으시고요. 한 번 솔직히 한 번은 떨어져도 두 번 다 붙으신 거. 인생이 잘 풀리는 아이롱펌입니다. 제가 이것까지 말씀드리고 싶어서 진짜 이 스타일 면에서 제가 아이롱펌을 제안해 드리고요. 우리 고객님들도 항상 좋은 기분 받아서 모든 일이 잘 풀릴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아이롱펌은 인생이 잘 풀리는 아이롱펌, 이렇게 제가 오늘 주제를 한번 정해 보겠습니다. 자세한 거는 일단 저한테 한번 시술을 한번 받아보시면 좀 신기하게도 하시고 생각하시니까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. 오늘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